보험 얘기. 나무가 있어요, 나무가. 이렇게 몸통이 큰 나무는 어때요? 잎이 많이 열리죠. 몸통이 작은 나무는 어때요? 잎이 작게 열립니다. 보험은요, 몸통과 잎으로 돼 있어요. 우리는 주계약이라고 하고 특약이라고 불러요. 이 주계약이 나무의 몸통이에요. 우리 이거를 사망보험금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나무가 몸통도 없이요, 잎만 있는 게 나무입니까? 아니라는 거죠. 보험은 반드시 주계약, 사망보험금이 있어야만 전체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오늘은 특약 얘기는 빼고요. 사망보험금에 대한 얘기를 좀 할 텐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옛날에는 어땠었죠? 저희 아빠 때는 핸드폰이 어땠나요? 이게 기억납니까? 이렇게 두꺼워가지고 닫는 거. 이게, 이거는 뭐만 돼요? 전화만 되죠. 문자도 안 됐어요. 근데 시간이 갈수록 뭐가 돼요? 핸드폰이? 요거에서 얇아지고 문자가 되고 인터넷이 되고 카메라가 되고 지금은 동영상 등등 다 되죠. 보험도 변화하고 있어요. 자, 보험에 대한 변화를 제가 좀 얘기를 해볼게요. 과거에 보면 어땠다? 오로지 뭐만 나왔다? 사망보험금만 나왔다. 어떻게? 처음과 끝이 동일하게. 과거엔 이랬어요. 근데 지금 보험은요, 달라요. 뭐가 다르죠? 사망보험금이 자, 이엑스아이의 위, 아래 라는 노래가 있죠. 위, 아래로 바뀌었습니다. 왜? 뭔 말이야? 어떤 사망보험금은요, 지금 제일 많이 줘요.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요. 그때까지 적게 주다가 이 시간부터는 똑같이 줘요. 위에서 아래로 가는 거죠. 왜 그럴까요? 왜죠? 가장은 사망보험금이 언제 가장 많이 필요해요? 바로 지금이요. 왜? 내 자식이 지금 가장 어리기 때문에 지금 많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왜 일정 시간이 있을까요? 은퇴, 자녀가 독립을 하죠. 은퇴에 맞춰서. 은퇴 전까지는 사망보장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많이 주다가요. 은퇴 이후에는요, 똑같이 준다는 거죠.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요, 반대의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 반대로 어떤 시간까지는 똑같이 조금밖에 안 줘요. 근데 이 시간 이후로는요, 많이 줘요. 최고 두 배까지. 왜 그렇죠? 이유가 뭘까? 사망보험금은 우리 같은 서민들은 지금 많이 필요해요. 가장이니까. 근데 어떤 분들은 보험으로 뭘 합니까? 세테크를 하죠. 보험은 세금에서 자유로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상속의 목적으로.
왜? 난 지금 안 죽을 수도 있잖아요. 돈 많은 분들. 안 죽을 수도 있어. 나이가 많았을 때 죽죠. 이걸 뭐라고 해요? 위험률. 지금 죽을 확률 높아요? 나중에 높아요? 나중에 높죠. 그래서 그때 더블로 받는 거예요. 조금 더 주고 이만큼에서. 이게 위아래, 반대 아래에서 위로 하는 거죠. 과거에는 똑같이 줬다. 하지만 지금은 가장들을 위해서는 이렇게 해주는 보험도 있고 상속을 위한 플랜을 위해서는 이렇게 해주는 플랜도 있다. 사망보험금의 돈이 위아래로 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 뭐가 있을까? 첫 번째가 뭐다? 사망보험금의 위아래다.
위아래
두 번째는 뭐예요?
진단금.
여자들은요, 사망보험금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아니죠.
안 좋아해요. 저도 너무 싫어합니다. 어, 사망보험금 없이 보험 가입할 수 없나요? 있다, 없다? 없다. 이런 방법 있지 않을까요? 사망보험금을요, 살아서 받는 거 어때요? 이건 어때요? 괜찮지 않을까요? 살았을 때 언제요? 내가 크게 아팠을 때. 아팠을 때 사망보험금 미리 받고 나 죽은 뒤에는 안 주고 자기가 다 쓰고 가는 거죠. 우리는 이거를 선지급이라고 합니다. 이 보험은 이천 년대 한 초반 정도부터 나오기 시작했는데 씨아이라는 상태, 씨아이가 뭐냐면 중대 질병에 걸렸을 때 이 보험이 나오게 돼가지고 많이 팔렸어요. 저도 가지고 있고요. 이 보험은 사망보험금을 백이라고 했을 때 오십, 칠십, 팔십, 백 등등등 회사별로 상의하는데 이만큼을 살아서 주는 거예요. 가정을 해볼게요. 팔십 퍼센트면 얼마예요? 만약에 내가 사망보장을 일억을 계약했어요. 팔십 퍼센트면 얼마예요? 팔천만 원 언제 준다고? 쉽게 말해 내가 암 걸렸을 때 준다고. 왜? 난 이 돈 필요 없어. 살아서 치료받을래. 치료비나 진단금 하라고 이 돈 준다고 살아있을 때. 죽은 뒤 얼마 준다고? 남은 돈? 이천만 원만 준다는 뜻입니다. 여자들이 좋아하는 살아서 받는 보험. 이런 보험도 있어요. 단점도 있죠. 단점이 뭐예요? 사망보장 안에 진단금이 있기 때문에 다른 보험은 사망보험금이 따로 있고 진단금이 따로 있죠. 얘는 같이 있어서 받는 돈은 총 적다는 거예요. 두 번째, 금액이 비싸요. 왜? 죽을 확률이 높아요? 암 걸릴 게 높아요? 암이 훨씬 높아요. 왜? 세 명 중에 한 명이 암이거든요. 사망률은 점점 낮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보험 비쌉니다. 이해되시죠? 누가 좋아한다고? 저 같은 여자들 좋아한다. 비싸도. 세 번째, 또 뭐가 있을까요? 제가 사망률이란 말했었는데 사망률. 과거에는 언제쯤 사망했나요? 과거에는?
육십,
저희 할아버지 때는 칠십 대 때 평균 수명이 다 돌아가셨죠. 지금은요? 몇 세 시대다? 백 세 시대다. 과거에는 왜 죽었어요? 무슨 사회였죠? 산업화 사회였죠. 직군들이 어땠다? 위험했다. 지금 직군 어때요? 서비스 아이티 시대이기 때문에 직군들이 위험한 게 별로 많이 없죠. 사망률이요. 죽을 확률이요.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사망보험금 필요 없어요. 그렇다고? 아니잖아. 누군가 죽잖아. 맞죠? 가정을 해볼게요. 내가 백 세까지 산다 가정해봅시다. 뭐 서른 살 가정해볼게요. 사망보험금 언제 필요해요? 남자든 여자든 사망보험금 언제 필요해요? 내가 돈 버는 기간 동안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몇 살까지 일해요? 오십 세까지 가정합시다. 돈 버는 기간. 소득 기간 동안에 뭐가 필요하다고? 사망보험금이 필요하다고요. 이때는 뭐예요? 근로자가 아니잖아. 은퇴잖아, 은퇴. 은퇴 기간이에요. 뭐가 필요해요? 연금이 필요해요. 맞습니까? 왜? 자식들 컸으니까. 근데 옛날 보험은요, 요것도 따로 들어야 되고 요것도 따로 들어야 돼요. 단점, 비용이 두 배가 비싸겠죠, 당연히. 근데 요즘 보험은요, 두 개를 같이 가져가요. 물론 사망보장은 연금 개시가 됩니다. 하지만 이것도 저것도 아닌 게 아니라 사망보험금만큼을요, 연금으로 받는 거예요. 사망보험금이 일억이다. 그러면 내가 총 받게 되는 연금이 일억 가까이 되더라고요. 물론 얘가 더 큽니다만 거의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런 보험은 어때요? 내가 사망보장 필요할 때는 종신보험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사망보장. 그리고 나중에 은퇴가 언제 할지 몰라. 오십 대 할지 육십 대 할지 몰라. 내가 원할 때 연금 개시한다고요. 뭘로? 사망보험금만큼으로. 그런 보험은 있다면 괜찮겠나요? 요즘에 가장 인기 있는 연금 받는 종신보험. 우리는 뭐 쉽게 연종, 연금종신, 연종이라고 하는데 이런 보험도 크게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또 어떤 보험이 있으면 좋겠어요? 다 나온 것 같은데 웬만한 게? 사망보험금 적게 주고 많이 주는 거, 사망보험금 미리 주는 거, 사망보험금 연금 쓰는 거, 또 뭐가 있으면 좋을까요? 사망보험금을요, 저축으로 체인지할 수 있다면 좋으시겠나요? 왜 체인지해요? 만약에 내가 뭐 이런 일이 없겠죠. 서른 살에 가입을 했어요. 사십 세가 됐어요. 돈이 많이 생겼어. 그럴 일이 없겠지만 사망보장이 필요 없을 수도 있겠잖아요. 그때 저축으로 바꿀 수 있어요. 이거 쌓인 만큼. 근데 꼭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삼십 세에 보험가입을 합니다. 오십 세까지 납입을 하기로 약속을 했어요. 근데 내가 잠깐 이 년 동안 백수이면 어떡해요?
백수면. 돈 못 내잖아요. 그럼 보험 없어지겠네요. 그때 냈던 돈에서 알아서 내게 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네 글자로 우리는 유니버설이라고 합니다. 이 이름 있는 거는 이런 기능이 돼요. 내가 냈던 돈에서 보험료를 대신 내주는 거예요. 차감하는 거예요. 통장에서 안 빠져도 여기 있던 돈이 자동으로 빠지는 거예요. 보험 유지할 수 있게끔. 이해되십니까? 그런 기능도 있고요. 돈이 많이 생겼어. 그럼 여기다 넣는 거예요. 여기다가. 돈이 필요해? 그러면 보험에서 인출도 돼요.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가능하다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뭐가 된다고? 칠 년이 지난 이후에는 이 사망에 대한 적립금을 가지고 펀드로 운용을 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왜? 왜요? 물가가 오르고 저금리 시대에서 저축이 정말 중요해졌거든요. 우리는 가난하면 안 되니까. 정리합시다. 첫 번째 사망보장 뭐가 있다고요? 위, 아래. 이건 누구에게 적합하다 보통? 가장이나 또는 뭐 세금 면제가 필요한 상속 플랜에 적합하다. 두 번째 뭐가 있죠? 선지급형이 있죠. 얘는 누가 좋아해요? 여자들 좋아하죠. 그리고 또는 가족력이 좀 있는 분들은 필요할 수도 있겠죠. 많이 조기 받으니까 그런 분들도 있겠고요. 세 번째는 뭐예요? 사망보험금은 누구나 필요해요. 하지만 안 죽을 것 같아. 그럼 뭘로 하라고? 그만큼을 연금으로 받으시라고요. 사망보험금을 만큼을 연금으로 돌리는 거. 네 번째는 뭐예요? 저축의 기능이 플러스 돼 있고 출납이 용이하고 내가 혹시 미납되더라도 걱정이 없는 네 가지 형태로 크게 정리할 수 있겠다. 한승엽 씨는 어느 쪽 보험이 가장 본인에게 맞는 옷일 것 같아요? 한복이 있고 양복이 있고 뭐 다른 옷이 있는데 어느 쪽이 맞을 것 같으세요?
사 번.
사 번이 맞을 것 같다. 자, 박미지 씨는 어느 쪽이 맞을 것 같으세요?
이 번.
이 번? 어떻게 왜 생각하세요? 여자분이시니까? 이런 식으로요. 고객이 고르게 계십니다. 아시겠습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